안녕하세요. 어, 어, 에릭 냠냠의 정에릭입니다. 오늘은 참새 방앗간에 나왔습니다. 여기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요, 어, 푸파를 할 건데요. 콩국수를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우미가 왔어요. 박힘찬 씨 안녕하세요. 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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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 어, 초상권 때문에 얼굴은 안 나옵니다.
함께 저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.
어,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삼겹살에 그리고 오늘 되게 김치가 맛있었어요. 그리고 어, 바지락 회 그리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걸 먹어볼 건데요. 자, 여러분 기대 만땅 잘 봐주세요. 구독, 좋아요.
타이머 시작한다요. 시작한다. 시작.
자, 이거 먹기 시작할게요. 자,
와, 누나 빨리 먹어라 그냥. 나 좀 도와줘.
달라 그래. 앉아서.
아,
다섯. 남자 다섯. 다섯. 어, 다섯. 은진이가 없은 게 여덟 명이야.
잘한다.
은진이가 없어서 여덟 명이야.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붙일 거야. 앉아 있어. 따로 앉으면 그렇잖아. 같이 앉아야지.
자, 국물까지 다 마셔야 됩니다.
화장실 왔다 갔다 못하겠어?
다들 말씀하세요.
나도 기대는 게 좋아.
예. 아, 맛이 다 먹네. 끝. 야, 일 분 오십이 초. 나왔습니다. 자, 맞죠? 자, 좀 분발하셔야겠는데요.
아, 우리 또래들이 있는 게 좋아.
아, 배불러. 아, 안 되나 말을 못하네.
그, 그 언니 못생긴 언니 있다고 모임. 그러니까.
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안녕.
그 언니.